울산의 신흥사입니다. 주소는 울산시 북구 대안동 칠백삼십구 번지이며 대안사길 이백팔십입니다.
대방광불 하음여왕 용수보살각장계 나무화작지기 비로자나 신법신 현재 설법보살아 석거문시연에
신흥사는 육백삼십오 년 선덕여왕 사 년에 명랑조사가 건흥사라는 이름으로 창건했으며 육백칠십팔 년 문무왕 십팔 년에 만리성을 쌓을 때 성병 백여 명이 이곳에 수경했다고 합니다.
과거현재 미래세 시방진칠시대 성등원화은 대인삼매시여법 보현보살제대중 직금신중신 욕생신중 도량신 주성신중 주지신 주산신중 주린
그 뒤 임진왜란 때 이 절의 기운이 성병을 모아서 가박산성에 주둔하던 의병들에게 군량미를 지원했고 당시 왜병의 방화로 사찰이 전소되었으나 천육백사십육 년 인조 이십사 년에 병마절도사 이급이 발기인이 되어 승려 혜종으로 하여금 시주를 받게 하여 신흥사로 중창했습니다.
주야신중 주가신 주어신중 주예지 주수신중 주아신 주풍신중 주공신 주방신중 주야신 주주신중화 동마 가루라왕 진나라 마우라가야자왕 지디용왕 구반다
천육백팔십육 년 숙종 십이 년에 화재로 전소되었으나 곧 개축했으며 천칠백오십이 년에 영조 이십팔 년에 통도사의 서봉이 중창했으며 천구백칠십육 년에도 중수했다고 합니다.
건달마왕 물천자 이천자 중도리 천야마천왕 도설천 아라천왕사와 천대분 천황광은제 전정천왕 광마승 대자 제왕 불가슬 고현문수 대보설법불공득 금강장 금강장극 금강의 광음 당근이라 이득승문사리저 주절이구 해각등 무바세장무바이
그리고 천구백구십이 년에 적묵당과 누각을 중건하여 오늘에 이른다고 합니다. 원래 신흥사 규모는 십육만 오천이백팔십이 평방미터로 매우 넓었으나 일제강점기 이전까지는 사찰 주변 삼십구 킬로미터를 소유하고 있는 대찰이었습니다.
전제동자 동남여 이수무량 불가슬 선제동자 선지시 문소사리 체제일 덕운희운선주스
지금 신흥사에 도착했습니다.
미가의 탈여해당 유사미도부사슬 정렬바라 자행유승 견자제주동자 구조우바명지사 법보계장여모아 무렴조광대광광 구조우바변행해
그죠? 어, 주차장에서 신흥사를 본 모습입니다. 만세루죠. 일 층은 사천왕이 벽화로 그려져 있었습니다. 예, 지국천왕과 정장천왕입니다. 여기는 광목천왕과 다문천왕이죠.
우바라와 장자임 바시라 샘무상서 사자빈신바수밀 비실지라그사이 관자재존여정지 대틀한주주지시 아삼바연주야심 고득증장주야시 대목관찰 중생심 보구중생묘덕인 즉증중일 주야시 수호일체 주야신 대부주야신
사천왕입니다. 사찰이 상당히 조화로웠습니다. 적묵당이죠. 적묵당이라는 것은 말없이 명상을 한다는 뜻입니다. 여기는 종무소죠. 즉 요사체입니다. 대웅전입니다. 대웅전의 주불은 아미타 부처님과 대세지보살과 관세음보살이 협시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대원정진역구묘드원망구반여 아야부인 천주광 전우동자 중에야 연승경고행발장 묘월장자 무생주 대적정바야문자 등생동자 유등여
신둥단이죠. 여기는 반야용선입니다. 여기는 영가단이죠. 반야용선은 보통 영가단에 있습니다. 문수보살이죠. 사자를 타고 있는 모습입니다. 보현보살이죠.
이력보살 문수등 보현보살 미진유 어차법회 온진내 상수지도자나부 어전화장치에 조화장전 대번능
행운의 상징이며 코끼리를 타고 있습니다. 보통 대웅전에는 석가모니 부처님을 모시지만 여기는 아미타 부처님을 모시고 있죠. 그래서 이 원래 이 주불로 봐서는 극락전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습니다.
지방무공재세계 역부여이상설번 융구자등여사 일십일일 역구일 세주묘원열애상 보현삼미식에서
대웅전이란 표현은 음, 잘 맞지 않죠. 응진전입니다. 여기는 제아갈리보살과 미륵보살이 협시로 있으며 석가모니 부처님이 주불입니다.
사상세계 노사라 열애정모 사승계 광명각품문명토 정행연수
이 응진전에는 문수보현이 협시로 있고 석가모니 부처님이 주불로 있는 사찰도 많습니다.
신증상계장 보살십주법명분 발심공덕명범부 불승야화 천궁본 야마천궁계참본 집행품여무진장 물승도건천궁도 도설천궁계참본
저는 여기서 제아갈리와 미륵보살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협곡에 있었는데 사찰이 참 아름답더라고요. 예, 삼성각입니다.
집태양거십지품 십정 십동 십인호암 마승기품여수랴 보살주처불보사
칠성단이죠. 여기는 산신 할아버지를 모신 산신단입니다.
열애수호 공덕훈 고열행금열애수 이세감품입법계시 신망지송계 삼십구품 원망유 풍송자경신수지 도발신시변정각안자 도에
그리고 독성각은 나반존자를 모신 곳이죠. 선종계열의 사찰에서는 독성각을 상당히 부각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칠성당에는 북두칠성을 의인화한 곳이죠.
이명민호자나물 칠저동계 종종난사체불지보사 도헌정지지천옴 마모카살버더라 사터여 집배호몸 마무크살바다라 사타야
그 칠성광 여래불이 주불로 앉아 있습니다. 열광보살과 월광보살이 협시를 하고 있고요. 협곡 속의 사찰이라 좀 푹 꺼진 느낌이 들죠.
지배호몸 마모카살바다더다야.
예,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